맛만볼까. 여기는 주문과 동시에 고기랑 육수를 넣어서 밥을 먼저 넣어서 토렴을 해요. 이렇게 국물로 다 깔고. 여기는 전통 나주곰탕이라는 음식점인데 숙취가 좀 있으면 꼭 여기 와서 해장하는 곳이에요.
아, 그러고 보니까 저희 처음으로 좌식 테이블.
그래서 지금 이거 방석 다 깔았잖아. 나도 여기 들어와서 여기 테이블 본 거 처음이야. 그리고 나 지금 운동 끝나고 와갖고 배고파 지금. 밥 먹자. 저희 주문 좀 할게요. 저희 수육곰탕 하나만 주세요.
수육곰탕 하나만요?
네네. 곰탕 하나만 주세요.
수육곰탕 하나만 주세요. 식사하시고 밥 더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
네네. 네네. 아! 밥 좀 주세요.
밥이요?
항상 모자랐습니다. 다진 파, 그리고 깨, 그냥 이 고춧가루 들어가 있고, 이 안에 보면 이렇게 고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.
근데 최초로 조촐한 상차림이네.
응, 응, 식사네.
딱딱 한 그릇.
응, 국물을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해장.
간도 딱 되고, 네, 고기도 이렇게 듬직듬직하게 있고, 고기 많어.
해장 딱.
여기 고기 있고, 엄청 많아. 여기도 있고. 이거는 찍어서, 소스에, 겨자 소스에 찍어서. 아, 고기 봐봐. 그냥 수저로 떴는데 세 점씩이나 있어. 고기가. 안 되다. 수육 먹자. 이거 겨자 먹으니까 먹어야겠다. 사장님, 수육에 고기 어떤 거 어떤 거 들어가요?
소고 머릿고기랑 양지 사태살이랑 아동 사태라 해가지고 좀 더 부드러운 사태 부위랑 갈비살이랑.
네. 네. 머릿고기는 조금만 주시고 다른 부위를 위주로 주세요.
네네, 알겠습니다.
네. 그거 하나만 먹어봐야겠다. 잘 어울리네.
아니, 이렇게 고기를 선택적으로 먹을 수 있는 거야, 수육을?
손님 해달라고 하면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서비스 주는 거. 김치를 넣어서. 잘 나오나요? 절 잘 찍어주세요.
수육이세요?
네. 부추와 함께. 아, 부추 때깔 좋다. 빛나네. 갑자기 생각난 건데, 이 부추 여기다 넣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정수 입으로. 고소하다 더. 고소해졌어. 맛만볼까. 이거 서비스 밥 하나만 주세요. 서비스로. 김치 딱 넣어서 국밥은 김치를 딱 속에 둬서 엎어야지 안에. 이번엔 깍두기도 깔끔하네 진짜. 이거 서비스 공깃밥 하나만 더 주세요. 아, 계속 먹다 보니까 많을 것 같으면서도 지금 계속 아직 국물이 남아서 그래요. 국물 남기면 아깝잖아. 아, 고맙습니다. 이 촬영을 하면서 이 숟가락에 먹는 거에 나도 놀라고 있어. 나도 내가 이렇게 뜨면서 야, 이게 들어간다고? 혼자 생각하고 있거든. 근데 입이 여기까지 들어가네. 끝까지.
이게 찔릴 것 같아. 근데 원래 그 사이즈인 것 같아요.
아, 나도 좋아. 완벽해.
Q&A 했을 때 현주엽 감독님 연락 왔다고.
예.
같이 먹고 싶은 사람 있어요?
현주엽 감독님. 현주엽 감독님 그걸 보고 계셨나봐. 그 영상이 나가고 바로 카톡이 오셨더라고. 어허, 술 한잔 해야겠구먼 이러면서 킥킥 보내더라고. 나 영광이지 진짜.
조만간 만난다면서요?
응. 한번 사석에서 그냥 개인적으로 한번 뵙고 싶어서 한번 만나려고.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뭐야. 현 감독님 기회 되면 한번 모셨으면 좋겠다. 이렇게 합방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진짜 굉장히 많더라고. 모셔와야지. 목마 태워서 와야 되나?
근데 몸무게가 좀 있으신데 몸무게 태울 수 있어?
아, 몸만 태울 수 있지. 태워드릴 수는 있는데 앞으로 가기가 좀 내가 힘들어서 그런 거지. 내 몸 가누기도 힘든데 나도 키가 190인데 현주엽 감독이 나보다 훨씬 더 크신데. 와, 그냥 2m 그냥 넘어가는데? 4m. 만약에 진짜 성사가 되면 아, 엄청 설렐 것 같아. 막 시합 나가는 거 막 그런 그만큼 긴장이 될 것 같아. 마무리하시죠. 놓고 패티. 왜 햄버거 안 보는 거예요? 햄버거 봐야지. 오늘도 맛있게 잘만 봤습니다.
구독, 좋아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아직도 맛만볼까를 모른다고?
잠깐만. <laughs> 이걸 왜 밀고 있는 거야? <laughs>
내 명언이 몇 개 있거든요. 내가 배부르다고 했지 못 먹는다는 얘기 안 했다. 먹고 있는 거 달라고 그래. 돈을 줘도 음식은 안 준다. 돈을 줄 테니 네가 사 먹어라. 잘 먹었습니다. 맛만볼까?
구독자들이 코치님 졌다고 그러는데 소감.
아, 뭘 줘, 내가 이겼는데. <laughs> 아, 얘 안 쓴대, 이게. 세 잔만 먹어도 얼굴 빨개져. 1차 방어전 하시라고요. <laughs> 1차 방어전. 내가 이겼어. 내가 이겼잖아. 예피님들, 다음에 또 하고 싶은 예피님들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.